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듣기 전에 잠깐 기도하고 말씀 볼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렘넌트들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이 담기길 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이요, 온 세상을 살릴 능력의 말씀인 하나님의 언약이 렘넌트들 심령 속에 각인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모든 흑암 세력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함께 볼게요. 자, 오늘 말씀. 자, 이번 주간 우리가 암송할 성경 구절은 뭘까요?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이죠. 자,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따라서 불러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소리 내서 한번 따라 불러볼까요? 렘넌트들. 자, 우리 소리 켤 수 있는 친구들은 소리 켜고 한번 다 같이 따라서 불러볼게요.
운동화 안 해. 운동화 안 해.
전도사님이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네.
그러므로
자, 그래요. 오늘 성경 말씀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 싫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발쳐봐, 유민아.
이거 내 거야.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내 거 어디 갔어?
있어.
않고는
나와봐.
응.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나와봐, 유민아. 나와봐, 발쳐.
아멘. 자, 오늘 말씀 볼게요. 자, 여기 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 있나 봐요. 굉장히 기뻐하네요. 자, 이 친구들 왜 기쁠까? 우리 렘넌트들은 언제 기분이 좋고 행복해요? 이 친구들은요, 내가 너무 갖고 싶었던 장난감 인형 갖게 되었어요. 너무 내가 좋아하는 카드 갖게 되었어요. 로봇 너무 좋아요. 어떤 친구는 오늘 하루 종일 게임에서 너무 재밌었어요. 그런 친구도 있어요. 그쵸? 또 어떤 사람은 와, 엄마가 나 돈 줬어요. 용돈 줬어요. 그래서 내 마음껏 먹고 싶은 거, 내가 사고 싶은 거 다 살 거예요. 그래서 기분 좋은 친구도 있대요. 어떤 친구는요, 내가 너무 좋아하는 친구, 나랑 친한 친구, 그 친구랑 있으면요, 심심하지 않고 항상 기분 좋아요. 그런 친구도 있어요. 그쵸? 자, 이렇게 우리가 갖고 싶은 거 가지게 되고, 게임도 하고, 돈도 있고, 친한 친구랑 놀면 너무 기분 좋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잠깐 이것들이 우리 렘넌트들 마음을 좋게 하고 기분 좋게 하지만 이거는 잠시예요. 계속 행복하진 않아요. 그쵸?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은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언제 행복하도록 만들었을까요? 하나님은 렘넌트들을 언제 정말 행복하도록 만드셨을까요?
이거 보세요. 원래 사람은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도록 만드셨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며 살도록, 하나님을 만나도록, 그 속에서 빼앗기지 않는 진짜 기쁨과 행복을 가지도록 만드셨어요. 그게 바로 우리 사람이고 렘넌트들의 모습이에요. 자, 근데 보세요. 헉, 이렇게 물고기가 어떻게 돼 있어요? 물고기가 눈에 X가 돼 있네? 왜 그렇죠? 바로 물 밖을 뛰쳐나와 가지고요, 땅 위에 올라갔어요. 그러면 물고기가 어떻게 돼요? 살 수 있을까요? 살 수가 없어요. 이거 보세요. 하늘을 날던 새가 지금 어디에 있어요? 물속에 풍덩 들어갔어요. 물속에서 새가 날개짓도 못하고 숨도 못 쉬어요. 그래요. 새는 살 수가 없어요. 또 이거 보세요. 나무가 열매 맺어야 될 나무가 지금 뿌리가 뽑혀가지고 쓰러졌어요. 그러면 나무가 더 이상 자랄 수 있을까요? 열매 맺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요. 원래 이렇게 살아야 되죠? 물고기는 물속에, 새는 하늘에, 나무는 땅속에 뿌리를 내려야 행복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요. 자, 그렇게 하나님 만드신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과 함께해야 행복해요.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어야 사람은 정말 행복해요. 자, 그런데 보세요. 이거 뭘까요? 모든 사람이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곧 불 속에 떨어질 위기에 처했어요. 모든 사람이 지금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왜 그렇죠? 눈에 안 보이는 사단에게 속아서 죄 가운데 빠졌어요. 하나님의 언약을 놓치게 되었어요. 그쵸? 그래서 모든 사람은 더 이상 물을 떠난 물고기처럼 하늘에서 떨어져서 물속에 들어간 새처럼 살 수가 없게 되었어요. 생명을 잃어버리게 되었어요. 행복을 잃어버리게 되었어요. 그쵸? 그래서 아무리 내가 길을 만들어 보고 싶어도요, 길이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아무리 내가 많은 걸 가지고 있어도요, 길이 생기지 않아요. 그 길이 아니에요. 결국 사람은요, 길을 만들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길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길을 만들어 주셨어요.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그 길이 바로 뭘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행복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길을 주셨어요. 그 길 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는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가 있어요. 다시 행복할 수 있는 복음 속에, 언약 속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 주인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 예수님이 지금 어디로 들어오셨을까요? 내 마음속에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지금 내 안에 그리스도로 주인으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떤 존재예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리스도가 내 마음속에 주인 되신 하나님 자녀예요. 나는 이제 길을 따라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힘으로 이 세상 살릴 렘넌트예요. 그래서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나서 어둠 속에 갇혀있는 친구들에게 이 길을 알려줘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예수님을, 그 길을 대신 예수님을 알려줘야 돼요. 그게 바로 렘넌트예요. 그것 때문에 부르신 거예요. 자, 우리 그 언약 기억해요. 나의 길 되신 예수님, 그리스도로 내 마음속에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 예수님을 친구들에게 알려주는 렘넌트가 되어요. 자, 그 언약 가지고 우리 다시 한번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찬트송 같이 불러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알면지 않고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자, 우리 이 시간 임마누엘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자, 우리 교회의 주인이 누굴까요? 교회의 머리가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 임마누엘 교회의 주인 되세요. 또 우리 렘넌트들을 임마누엘 교회처럼 온 세상 살릴 성전 삼으셨어요. 자, 우리 임마누엘 교회를 위해 기도해야 되겠어요. 우리 임마누엘 교회는 전 세계를 살릴 그 길을 알려줄 교회예요. 우리 임마누엘 교회는 우리 현장에 아프고 병든 사람들 치유하고 도와줄 수 있는 길을 알려줄 수 있는 교회예요. 임마누엘 교회는 렘넌트를 통하여 시대 살릴 서밋의 길을 전해줄 수 있는 교회예요. 자, 우리 그 언약 가지고 자, 잠깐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내 안에 주인 되셔서 그리스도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나의 길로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렘넌트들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생명과 그 언약이 뿌리 내려져서 많은 친구들에게 이 길을 알려줄 수 있는 렘넌트로 세워주세요. 우리 임마누엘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전 세계 237 나라 살릴 현장의 길을 전해주는 또 렘넌트를 서밋의 길로 안내하는 교회로 축복해주세요. 이 일에 우리가 모든 가정이 함께 마음 담고 기도하는 시간 되어서 이 시대를 흑암을 막고 살리는 교회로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모두 마쳤습니다. 자, 우리 인사하고 돌아갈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자, 주니, 예안이, 평안한
감사합니다.
좋아, 민세, 희성이, 형도 들어가세요. 세이도 안녕. 예성이도, 루비, 주희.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